오징어를 이렇게 간판 메뉴로 해서 맛소문, 입소문이 자자한 이곳에 과연 어떤 특별한 맛이 있을까 기대되는 마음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그 오징어 이모가 냄새 나고 있습니다. 주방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오징어와 함께 팔 년째 한 우물만 파신 이옥선 주방장님.
아주 그 오징어 요리로 유명한 특별한 음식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네.
뭐예요?
오징어 보쌈하고요.
예.
오징어 만두하고요.
예.
그다음에 섞어찌개인데요.
오징어? 보쌈이요?
예.
들어보셨어요?
보쌈.
오징어 보쌈입니다.
저 집 내가 아는 집이에요.
아, 그러세요? <laughs> 일단은 깨끗하게 손질한 오징어를 팔팔 끓는 물에 살짝 데쳐줍니다.
<laughs>
특히 오래 데치게 되면요, 질겨져서 맛이 없다고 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쵸.
자, 간장을 시작으로 고춧가루, 양념 여러 가지를 이 황금 비율에 맞춰서 잘 버무린 다음, 그리고 이렇게 데친 오징어와 조금 전에 만들었던 소스를 센 불에서 아주 재빨리 볶아줘야지만 그 양념이 잘 배고 연한 오징어의 속살 맛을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저게 그 시작할 때 나왔던 바로 그 맛있는 아.
네, 오징어 보쌈입니다. 자, 여기다 보쌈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있겠죠? 네, 늘 있어야 될 이제 무와 야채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어, 양념을 볶아서 딱 올려만 놓으면 바로 완성이 됩니다. 벌써 침이 고이지 않으십니까?
어우, 입맛 입맛 당기는데요. <laughs>
자, 이번에는 섞어찌개까지 덤을 한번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배추속과 콩나물 듬뿍 넣고 오징어, 두부, 호박, 올리브, 고추장 팍팍 풀어서 향긋한 쑥갓까지 얹어내면은 이렇게 보글보글 오징어 섞어찌개 완성!
섞어찌개가 맛있더라고요.
오징어가 연하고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빨, 음, 매콤한 게 느낌이 너무 좋고요.
자, 매운맛에 특히 여성분들에게 인기 만점이라고 하는데요. 남자분 어, 표정 예술입니다. 자, 찌개 맛은?
국물이 끝내줘요.
자, 칭찬이 자자한 이 음식, 그렇다면 제가 맛을 봐야겠지요? 일단 먹기 좋게 자르시고요.
오동통한 이 오징어 살 안에 야채를 듬뿍 넣고
음. 아. 약간 매운탕.
매콤하면서 그 오징어 특유의 그 담백함하고 고소함 있잖아요. 같이 씹히는 그 맛이 음 보쌈 중에 보쌈입니다. 오징어 보쌈.
음흠.
음.
네, 사실 매운맛 참느라고 힘들었습니다. 자, 그럼 매운맛을 달래줄 이제 찌개까지 맛을 봐야겠지요?
<laughs>
자, 그리고 요 찌개에 또 빠질 수 없는 사리, 면사리까지. 자, 그리고 국물을 들이킨 다음엔
좋다.
음, 네.
<laughs>
자, 그리고 특별한 음식이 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저트는 오징어 만두가 여러분께 선사가 됩니다.
오징어 만두요?
네, 딱 잡아서 안에를 쫙, 오, 오징어 속살.
네. 자, 한번 일단 속을 보셔야죠. 만두는 오징어를 갈아서.
이야. 호박도 들어가 있네요.
예.
음! 맛있는 세상 오징어 요리. 과연 여기서 끝일까요?
아닙니다.
재미없죠, 그러면. 예.
끝없는 오징어의 변신. 자, 이제 두 번째 맛을 찾아.